시원한 소식 하나 전해주십시오.
예, 안녕하십니까. 석동현 변호사입니다. 오늘 우리 헌법재판소 앞에 우리 애국시민 많은 수많은 애국시민 여러분들께서 아, 탄핵 기각 또는 각하, 탄핵 각하와 기각을 위해서 정말 단식으로 삭발로 또 기자회견으로 또 하루 아침서부터 저녁 늦게까지 정말 목 터지게 연호해 주시는 그 현장에 오늘 또 귀한 우리 안보시민 총연합회 아, 이 간부분들이 오셔서 또 기자회견을 해주고 계십니다. 이 현장에 에, 지키는 입장에서 이렇게 와, 와, 와 주셔서 아, 이렇게 에, 강력한 의지를 비춰주시니까 더 힘이 납니다. 여러분들의 그 희망과 또 어, 각오대로 지금 반드시 어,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, 헌법재판소의 이 지금 탄핵의 고비도 반드시 넘을 수 있다, 넘을 것이다. 이런 점에 대해서 우리는 어, 확신을 하고 있고요. 그런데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예요? 왜 이렇게?
왜 안 하는 거야?
왜 안 하는 거예요 도대체?
각하해!
참 아, 우리 국민들의 애타는 그 심정 속에서 하루하루 시간이 가고 있고, 어, 저는 지금 또 특히 지금 단식하시는 분들의 건강을 대통령께서 지금 염려하셔서 오늘 계속 제가 지금 메신저 역할을 하고 지금 어, 이제 충분히 에, 의지를 보여주셨고 또 헌법재판관들에게도 충분히 경종을 울렸고 우리 애국 우파 지지자들에게도 충분히 뜻이 전달되었으므로 대통령의 그러한 어, 이 고마움과 미안함과 안타까움을 제가 다 함께 에, 우리 단식하시는 분들에게도 전달하고 있습니다. 단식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와 주셔서 구호 외치는 우리 안보시민단체 총연합회 또 그리고 지금 이 헌법재판소 앞에 수많은 우리 애국시민들이 정말 그냥 집에 있을 수 없어서 다 나오시고 계십니다. 이러한 우리 마음들이 다 모여서 마땅히 당연히 우리 대통령께서 이 탄핵 이 고비를 반드시 이겨내실 것입니다. 애당초 내란몰이나 탄핵 공작은 이 좌파들의 정말 잘못된 그러한 사기 탄핵이고 사기 내란이었다는 걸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?
이 기회를, 아, 이, 이번 이 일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정말 국가의 여러 가지가 정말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사항을 우리가, 아, 분명하게 인식을 했고, 또 이번에 이 탄핵의 고비를 넘고 나시면 대통령이 직무 복귀해서 우리 국민들과 함께 정말 우리 이 나라의 이 잘못된 여러 가지 부분들을 혁파해 나가는 그러한 출발점이 될 것이다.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.
확실한다.
예, 참, 아, 이 하루빨리 이렇게 되기를 바랐습니다만 지금까지, 아, 지금, 어, 이번 주 지금 탄핵 선고 일자가 지금, 지금 공개가 되지 않고 있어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만, 그러나 저는 시간은 반드시 우리 편이고, 아, 그럼으로써 우리들이 좀 더 끝까지, 끝까지 마음을 모아서 또 우리들의 의지를 다 모아서 반드시 우리가 탄핵의 이 고비를 반드시, 어, 넘어설 수 있다.
맞습니다.
또 이 탄핵을 통해서 이 탄핵 이후에 여러 가지 일들을 성공적으로 해나갈 수 있다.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힘을 모아주시고 의지를 모아주시고 우리 대통령께 힘을 실어 드립시다, 여러분.
맞습니다.
감사하고 우리 마지막 준비하신 구호 한 번 더 하시죠.
할까요? 자, 탄핵 닥치고 탄핵 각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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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